마태복음 13장 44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천국을 다섯 가지로 그 의미를 이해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을 때 천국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과 함께 왕권을 가지고 오실 때도 천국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 안에 들어오셨을 때도 천국으로 오셨습니다. 천년왕국이 천국이고 또 낙원, 일시적 천국이라 그러죠. 또 영원한 아버지 집, 천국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은 천국장입니다. 천국장. 청국장이 아니고 천국장입니다. 천국장. 예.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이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합니다. 숨겨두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샀습니다. 그 밭을 왜 샀을까요? 예, 밭 속에 감춰둔 뭐가 있기 때문에 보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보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또 천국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새 언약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국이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이요, 천국이 새 언약이요, 새 언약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밭 속에 감추던 그 보화를 얻기 위하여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 감추어진 이 보화는 아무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숨겨두었기 때문에 밭을 가는 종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화는 숨겨둔 비밀입니다. 이 천국은, 이 복음은 육신의 귀로 들을 수 없고 육신의 눈으로도 볼 수 없고 오직 밭을 가는 자, 그 종만이 이 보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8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은 감추어둔 비밀이기 때문에 육신의 생명에서는 절대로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생명으로는 발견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육신의 생명의 주관자가 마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가 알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 복음을, 이 천국을 감추어두었습니다. 비밀로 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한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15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16절입니다. 그러나 너희에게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들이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해도 보지 못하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해도 듣지 못하고. 예. 그러나 우리가 이 복음을 발견했다는 것, 깨달았다는 것 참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 이 천국 복음이 언제 깨달아질 수 있느냐, 언제 발견할 수 있느냐. 결국은 망해야 돼요. 망해야 돼요. 망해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사야 6장 그 뒷절에 한번 보세요. 12절에 보세요. 12절에 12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 이 땅 가운데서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 결국은 망할 때까지 하나님이 이 복음을, 이 천국 복음을 보지 못하도록 그렇게 감춰둔 거예요. 결국 망해야 돼요. 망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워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워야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을 만나주시잖아요. 힘들지 않고 어렵지 않고 잘 된다는 것 참 어떻게 보면 그 불쌍한 거예요. 불쌍한 거예요. 우리 육신의 눈에 봤을 때 교회가 잘 성장이 돼서 그야말로 육신의 눈으로 봤을 때는 참 성공한 목회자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축복이 아니에요. 그거. 불쌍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눈에 봤을 때는 교회가 막 성장하고 또 교회가 막 부흥이 돼가지고 그래서 아, 당신은 정말 목회 성공했습니다. 이런 사람들 우리가 부러워해야 될 대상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서 어떻게 보면은 목회가 잘 안 되고 또 어려움이 있어서 정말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정말 주님 앞에 몸부림치는 그 가운데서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만났다면은 그 은혜지요. 할렐루야. 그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다 복받은 분인 줄 믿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저 박성희 목사님 한 500명 넘는 교회 목회를 하고 있을 때에 정말 목회가 잘 돼가지고 그야말로 막 그냥 교회가 성장하고 성도들이 막 존경하면서 우리 목사님 정말 정말 존경합니다 하고 이렇게 목회가 잘 되었다면은 아마 보화를 발견 못했을 겁니다. 절대로 복음을 발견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공격을 받으니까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찾다 보니까 이 복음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 목사님은 복 받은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게 복이 아닙니까? 크게 아멘 하셔야 돼요. 그건 복입니다. 예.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예사랑 교회가 막 부흥이 돼가지고 막 성장이 돼서 그래서 교회도 막 건축하고 성도들이 막 200명, 300명 이렇게 100명, 500명 이렇게 모이는 교회로 정말 육신의 눈에 봤을 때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성공한 목사라고 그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내가 있었다면은 절대로 저는 복음을 만나지 못했을 겁니다.
절대로 이 복음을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정말 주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사실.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했어요. 막 힘들 때에 아, 내가 목회를 그만둬야 돼. 그만둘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내가 목회를 그만두고 내가 뭘 할 겁니까? 할 거 없어요, 사실은. 목사 그만두면요, 목사 다른 거 못합니다. 예, 못해요. 뭐 대리운전이나 이제 이런 쪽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 내가 무슨 무슨 뭐 어디 가서 뭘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어? 또 써주지도 않아요, 저 같은 사람은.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가는 길은 이 길밖에 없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난 내가 가는 길은 이 길밖에 없다. 그러면 내가 정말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기회를 주십시오 하고 몸부림치면서 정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찾았습니다. 아, 그때 주님이 만나 주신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복음을 알게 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이 복음을 깨닫고 보니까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는지, 아, 내가 힘든 것이 은혜고 복이구나. 내가 어려움을 겪는 것이 은혜고 복이구나. 할렐루야. 정말 저는 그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망해야 돼요. 망해야 돼. 망해야 됩니다. 힘들어야 됩니다. 어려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이 복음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 샘천 오신 목사님들, 우리 사모님들 정말 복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빈말이 아니에요. 정말 복받은 겁니다. 정말 우리가 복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눈에 봤을 때는 뭐 큰 규모의 교회도 아니잖아요. 응? 그러나 어떻든 주님이 봤을 때는 너희들이 복받았다 이거죠. 저희 교회에서 이 복음 깨닫고 그리고 이제 생명 안으로 인도되어질 때 지난 주일 설교 때도 얘기했지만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복음 깨닫기 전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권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날 복음을 전하고 오후 예배 때 이제 통성 기도를 시켜놓고 이제 계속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사모를 통해서 그 권사님 옆에 가가지고 이제 계속 그 기도를 도와주라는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권사님, 그 미움은 마귀가 주는 겁니다. 그 미움 내려놔야 되는데 마귀가 주는 겁니다. 그 인정하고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이 이제 권사님을 만져서 이제 열려버린 거죠. 그러면서 이 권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주님께서 권사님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따라 나와 함께 생명 안으로 들어가자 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면서 자기 입으로 막 대언을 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생명 안으로 들어가자.
하고 이렇게 생명 안으로 인도되어지는데, 그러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였느냐면은 너희들이 복을 받았다. 너희들이. 그때 우리 성도들이 이제 나갈 사람 나가고 얼마 남지 않은 성도들이에요. 많이 나갔거든요, 성도들이. 성도들이 많이 나가고 얼마 남지 않은 성도들이 있었는데 주님께서 그들이 예사랑교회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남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 복음을 만났거든요. 그러니 주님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너희들이 복을 받았다. 저는 잊지를 못해요. 그날을 잊지 못해요. 이게 불과 6년 전의 일입니다. 6년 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이 보화를 발견했으니, 이 복음을 깨달았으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큰 교회를 보고 부러워하지 말고요. 할렐루야. 돈 많은 목사 있다고 부러워하지 말고요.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교회는 별로 규모적으로는 작다 할지라도 내가 이 복음을 만나서 이 보화를 발견했으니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깨닫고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보화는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느냐 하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얻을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이 보화만큼은 가치가 없어요. 보화는 모든 것을 다 갖다 준다 해도 이 보화하고 바꿀 수 없습니다. 보화의 가치는. 이 세상을 다 가졌다 하더라도 보화가 없다면 그거는 축복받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보화의 가치가 어느 정도입니까? 그러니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한 것, 이 보화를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보화를 이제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누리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하나 되어서 그분을 누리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팔아야 돼요. 팔아. 그래서 이 종은 보화를 발견하고 그걸 숨겨두고 가가지고 자기 소유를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다 팔았다는 거예요. 다 팔았어요. 왜 소유를 팔았습니까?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소유를 다 팔았어요. 소유를 다 팔고 이 보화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유를 팔아야 돼요. 저는 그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육신의 것, 육신의 생각, 이거 팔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거 팔아야 돼요. 팔아. 파시기 바랍니다. 이거 팔아야 보화를 얻을 수 있어요.
우리는 이 육신의 것에 가끔 마음을 뺏길 때가 참 많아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가끔. 가끔 마음을 뺏길 때가 있는데 마귀는 그렇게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공격을 해서 이 육신의 것을 가지고. 육신의 것이 뭐겠습니까? 가장 육신의 것이 귀하다고 하는 게 뭐겠어요? 결국 내가 볼 때는 물질인 것 같은 물질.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 마음을 뺏길 때가 참 많아요. 근데 이거 팔아버려야 됩니다. 보화를 얻으려면 팔아야 돼요. 여기에 마음 뺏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육신의 것이 우리가 귀하다고 여기는 그것, 이거 다 팔아버리시길 바랍니다. 팔아야 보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다 팔아버리세요. 이 말은 다 내려놓으세요. 육신의 것 다 내려놓고 이 귀한 보화를 여러분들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누려야 돼요. 시간도 팔아야 돼요. 시간도. 여러분들은 이 시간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잖아요. 이 샘천 밭에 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밭이라고 다 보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 샘천 밭은 보화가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샘천 밭에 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팔아버린 거예요. 저는 사실 대전에 이번에 내려갔다 오면서 이 도로가 우리 박면호 목사님, 노성식 목사님 다니는 도로를 우리가 내려갔거든요. 그 내려가면서 갔다 오면서요, 참 그 차도 막히고 트럭도 얼마나 많이 지나가는지 그 먼 길을 차도 막히는데 이렇게 시간을 팔고 이 샘천에 오시기 위해서 지금 애쓰시는 우리 박 목사님, 또 노 목사님, 또 멀리 남양주에서 온 남쪽이 곤지암에서 온 우리 송 목사님, 또 우리 거기 거시기 <laughs> 거기 안양에서 오신 우리 이 목사님, 우리 또 우리 홍경에서 다 먼 거리에서 오시잖아요. 먼 거리에서 다 시간을 팔고 이렇게 샘천밭으로 오시니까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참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밭에 왜 오겠습니까? 보화 때문에 오지요. 뭐 때문에 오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왜 오겠어요? 뭘 배우러 오겠어요? 뭐 때문에 오겠습니까? 이거 가르칠 사람도 아무도 없고요. 여러분 배우려고 하면요, 이게 말고 더 좋은 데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아주 세미나 뭐 이런 데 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거기 가서 배우면 돼요. 근데 여기는 배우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여기는 보화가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 샘천밭은 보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보화 때문에 그 보화를 누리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한 생명 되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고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시간을 팔고 자기 생각을 팔고 자기 모든 것을 다 팔고 이곳에 왔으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 어떤 모임보다도 이 모임을 하나님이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 저희들이 복음을 깨닫고 우리 사모가 음성을 들을 때에 이 경건의 훈련하는 것을 이제 계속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처럼 이렇게 경건의 훈련을 하는 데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이 별로 없대요. 거의 없다 할 정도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모임을 그 어떤 모임보다도 귀하게 여기세요. 정말 귀하게 여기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을 팔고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함께 한두 세 시간 동안 이렇게 같이 우리가 경건을 훈련하고 이렇게 할 때에 그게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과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생명이 자라서 우리가 생명을 누리게 되고, 할렐루야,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 육신의 것들은 다 내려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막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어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느 순간에 이게 다 내려지는 거예요. 이게 내려져야 돼요. 내려져야 돼요. 전에는 뭐 누가 개척을 해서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성장했다 그러면 막 그게 부럽고 왜 나는 그렇게 못하지 이런 어떤 생각들을 갖게 됐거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큰 교회를 부러워하고 그렇게 목회를 크게 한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부러워하고 나는 왜 그렇게 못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고, 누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로 물질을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가졌다, 물질을 많이 이렇게 얻었다 이렇게 하면 그런 것들이 막 부럽고, 그런 소리를 들으면은 아, 저 사람은 뭘 해가지고 저렇게 해서 저렇게 많은 것을 가지고 있게 되고 많은 것을 누리게 될까. 그래서 그런 부러운 마음도 가지게 되고, 이게 솔직히 그런 마음이 들어요. 저만 그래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어떤 공격을 받으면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고 그것 때문에 좀 마음이 아프고 이런 때가 있었는데, 아, 그런데요, 어느 순간 그게 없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다 없어진 거예요. 그게 다 없어지고 그냥 주님 때문에, 아, 내가 주님과 하나 되어서 그분의 마음을 가지고 산다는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보화를 발견한 이 사람은 너무 기뻐서 달려가서 소유를 다 팔아버렸잖아요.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보화를 발견한 기쁨, 복음을 깨달은 기쁨, 이 기쁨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고 살면은요, 이제 내가 그렇게 추구하고 내가 그렇게 바라고 내가 그것 때문에 힘들어했던 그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에 다 눈 녹듯이 다 녹아지고, 그래서 주님 때문에 주님과 하나 된 그 기쁨을 누리고 사는 이 은혜를 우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밖에 없어요? 감사밖에 없잖아요. 감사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감사밖에 없어요. 너무 감사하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난번 대전에 화요일날 갔다 오고 우리 사모가 많이 힘들었어요. 그게 이석증이 와가지고 밤에, 그것도 한 12시쯤에, 밤 12시에 그냥, 저는 보통 이제 한 9시 반이면 자거든요. 요즘 저녁 잠을 자요. 그냥 9시 반 되면 눈이 시리 감기는 거고 그냥 자거든요. 그 자면은 이제 우리 하나가 물 마시러 나온다든가 이제 또 그 오줌 누러 나오면 그때 이제 그 걸음걸이가 사박사박사박사박 나오면 그때 이제 깨요. 이제 그 깨면은 보통 한 이제 2시, 새벽 2시. 새벽 2시면 거의 눈 떠요. 그럼 그 눈 뜨면은 이제 저는 이제 주님 앞에 생수를 구하거든요. 생수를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해달라고 그래서 소파에서 그냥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이제 그 화요일 날에는 이제 대전 갔다가 오고 많이 피곤했죠. 우리 사모가 많이 피곤했는데 그날 밤에 12시에 그냥 막 천장에 돌아가고 막 어지러워가지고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정신. 그래서 이게 뭐 공격인가 싶어가지고 막 안수기도를 그냥 막 예수 이름으로 이따라 공격한다 하면 묶이고 떠나가라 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도 여전히 막 그냥 그 고통이 막 있고 그래서 이게 뭔가 급체인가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또 정연도 집사한테 바로 또 밤에 전화를 했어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 혹시 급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 그랬더니 사혈을 빨리 하라는 거예요. 손끝에 양 손끝하고 전부 발끝 다 전부 다 하라는 거예요. 그래 또 그 아들이 일어나가지고 또 교회까지 와가지고 사혈침을 가지고 와가지고 손끝 발끝 다 찔러대죠. 막 그냥 다 찔러대는데 급체를 하면은 손끝에 이게 검정색 그 뭐야 죽은 피가 나와야 되는데 빨간 피가 나오는 거예요. 이건 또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또 정집사한테 전화를 했죠. 지금 붉은 피가 나오는데 급체는 아닌 것 같다 그랬더니 그럼 손이 차냐? 손이 차갑냐? 손은 지금 열이 있다고. 그렇지 않다 그랬더니 그러면 이게 이석증 같다는 생각을 딱 하더라고요. 이석증인 것 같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날 막 계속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확 토해버린 거죠. 확 토해서 많이 이제 토를 하고 난 다음에 조금 이제 사모가 약간 이제 좀 저것이 돼서 조금 이제 괜찮아지겠다 싶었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계속 막 어지럽다고 그러고 계속 막 힘들어하고 그래서 그날 이제 수요일 날에 사실 인천 한의원에 예약이 돼 있는데 그걸 못 간 거죠. 다 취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사모가 주로 집에 있으면서 누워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또 내가 밥을 못 해주니까 본죽 가가지고 본죽을 사가지고 하든지 되어 참, 나는 그래서 우리 사모를 만난 것이 큰 복이에요. 할렐루야. 저러다 죽어버리면 나는 큰일 난다 싶어요. 이건 지금 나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어떤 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은 다 살 만큼 살아도 우리 사모는 아직은 아니다 싶어가지고 내가 막 기도하고 막 엄청 하던 제가 신경을 썼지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죽을 사주고 좀 먹고 이렇게 조금 회복이 되고, 그리고 이제 병원에 이제 내가 데려갔다가 병원에서 이제 이석증 맞아요. 이석증에다가 또 천식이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약 처방 받고, 그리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회복되어서 그래서 오늘 같이 못 나오고, 그래서 이제 1시 반에 내가 1시 20분에 데리러 가가지고 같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참 제가 감사한 것은 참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아픔과 고통 속에서 주님을 더 바라보게 만들고 또 주님을 더 의지하게 하고, 할렐루야, 그런 마음을 하나님 갖게 해주시는 거예요. 또 그리고 또 사모가 그렇게 아프니까 또 사모를 생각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더 갖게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평소에도 내가 사모를 사랑했고 내가 사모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지만은 이게 아프니까 더 마음이 막 더 사랑이 가고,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사모님이 다 옆에 계신 거 복으로 알고 정말 잘해야 돼요. 제가 이번에 그걸 절실히 느꼈어요. 정말 이렇게 아프니까 더 마음이 더 가게 되고 더 기도하게 되고, 할렐루야. 그러나 정말 내가 주님과 하나 되었다는 것, 이 보화를 발견하고 이 보화를 깨닫고 이제 정말 주님과 하나 돼서 그분을 누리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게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냐 이거죠. 저는 이거는 계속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이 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것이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 팔아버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가지고 있는 지식도 팔아버리세요. 여러분 시간도 팔아버리고 다 파세요. 전부 다 팔아버리고 이 보화를 여러분 정말 누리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보화를 우리에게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것을 누리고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하나 된 생명을 누리는 것이 최고의 복으로 알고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주님 때문에 만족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샘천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주셔서 이곳에 오는 사람들마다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보화를 발견하고 이 보화를 발견한 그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생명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